이번엔 분홍떡 만들 차례네요.
음, 그래. 분홍떡은
음.
아, 어이!
어?
난다, 난다, 생각난다! 색점토를 이용해서 분홍떡을 만드는 거야!
아하, 그럼 분홍색 점토가 있어야겠다. <laughs> 분홍색 점토가 없네. 음.
<laughs> 괜찮아. 친구들, 무슨 색이랑 무슨 색이랑 섞으면 분홍색이 된다고요?
빨간, 빨간색, 하얀색.
그래요, 맞아요. 자, 빨간색 점토랑 하얀색 점토를 섞어서 분홍색 점토를 만드는 거야.
빠빠 빨간 점토랑 하하 하얀 점토를 조물조물조물조물 섞어서 뿌뿌 분홍색 떡.
조물조물,
빠빠 빨간 점토랑
자, 분홍색 점토가 만들어졌으면 이제 떡처럼
조물조물조물 섞어서
동글동글 반죽해보자.
빠빠 빨간 점토랑 하하 하얀 점토를 조물조물조물조물 섞어서 뿌뿌 분홍색 떡.
조물조물, 동글동글, 작게 떼어서 조물조물.
자, 분홍떡 만들기도 성공!
짜잔형, 우리 빨리 분홍 아이스크림 만들어요. 네. 어.
음, 좋았어. 아, 아 근데 분홍 아이스크림 어떻게 만들지?
이걸로 만들면 되지.
오!
이 면도 크림으로 만들면 돼.
연두크림은 또 뭐예요?
아빠 면도할 때 바르는 크림. 면도 크림 발사!
우와!
짜잔형도 면도크림 발사!
오!
이 하얀색 크림에 빨간 물감을 섞으면 짠. 자, 섞으면
오!
오, 맛있어 보인다.
자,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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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분홍색 크림이다!
자, 우리 모두 다 같이 분홍 아이스크림을 만들어보자!
아이스크림을 만들자. 분홍색 아이스크림.
하얀 크림에 빨간 물감 섞어서
같이 섞어서 한 다음에 이 상태에서 이렇게 위로, 손에 위로 이렇게 위로 숟가락 들어서
어여쁜 분홍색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을 만들자.
먹으면.
분홍색 아이스크림.
섞어, 섞어, 섞어!
어여쁜 분홍색 아이스크림.
분홍색 아이스크림!
자, 이제 크림을 콘 위에 올려볼까?
아이스크림을 만들자. 분홍색 아이스크림.
우와.
바삭한 콘 위에 크림 올려서 맛있는 분홍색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을 만들자. 분홍색 아이스크림. 바삭한 콘 위에 크림 올려서 맛있는 분홍색 아이스크림.
짜잔! 분홍 아이스크림도 완성!
어머나, 정말 세 가지를 다 만들었어?
자, 여기 분홍 주스, 분홍 떡, 분홍 아이스크림.
어머, 정말 잘 만들었다. 이제 내놔.
어? 이거 가져가려면 먼저 뿡순이의 분홍색을 돌려줘요.
안 그럼 절대 못 준다.
아유, 알았어, 알았어. 돌려주면 되잖아. 뿡순이의 분홍색은 다시 뿡순이에게로. 분,
와, 와, 다시 분홍색이 됐다. 아, 어, 고마워, 얘들아. 고마워.
달려, 뿡순아. 비켜! 이제 다 내 거다! 먹을 먹을 감.
어, 어, 그거 먹으면 안 되는데.
어, 분홍. 거짓말하지 마. 너 이거 내가 안 먹으면 네가 다 먹으려고 그러는 거잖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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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닌데. 어, 정말 먹으면 안 되는데.
야, 야, 이거 맛이 왜 이래? 아우, 야, 주스, 주스, 주스! 아! 아, 이거 더 이상해, 더 이상해.
못 먹는 거라고 했잖아요.
대신 내가 방귀 선물 드릴게요. 뿡순이의 분홍 방귀, 뽀뽀뽀!
분홍 마녀 잘 가.
그럼 씩씩한 친구들, 우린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모두 모두 안녕!
안녕. 뿌이뿌이.
아!